제 뒤에 있는 이 기차 정말 멋져요. 이 기차는 초전도 자기 부상 열차입니다. 이 기차는 정말 최첨단 기술을 사용하며 초전도 자석이 측면에 있어 기차 전체가 선로 위 십 센티미터 떠서 달립니다.
수십 년 동안 지상 이동 속도는 이미 한계에 도달한 것처럼 보였다. 더 빠른 열차는 점점 줄어드는 효용만을 남겼고 물리학은 조용히 바퀴가 넘을 수 없는 선을 그어 놓았다. 그러나 중국의 연구시설 안 외부와 차단된 공간에서 엔지니어들은 모든 열차가 당연하게 받아들여 왔던 단 한 가지를 다시 묻기 시작했다. 바로 공기 그 자체다. 지상교통이 더 이상 마찰과 싸우지 않고 열린 대기를 통과하지도 않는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 모든 것은 여기서 시작됐다. 상하이 푸동 국제공항을 지나가 본 적이 있다면 아마 한 번쯤은 보았을 것이다. 가이드웨이 위를 미끄러지듯 떠서 달리는 세련된 열차, 진동도 없고 마찰도 없으며 강철 바퀴가 강철 레일을 긁는 익숙한 소음조차 없다. 상하이 자기부상 열차는 이천사 년부터 운행을 시작했으며 자기부상 기술이 실험실을 벗어나 실제 환경에서도 작동할 수 있음을 보여준 가장 분명한 사례 중 하나로 남아있다. 초기 운행 시절 이 노선은 정속 주행 속도 사백삼십 킬로미터 퍼 아워를 정기적으로 기록했고 통제된 시험 운행에서는 오백 킬로미터 퍼 아워를 넘기기도 했다. 현재는 더 낮은 영업 속도로 운행되고 있지만 이 노선의 진짜 의미는 하루 운행 시간표에 있었던 적이 없다. 핵심은 단 하나였다. 증명. 상하이 자기부상 열차는 독일의 트랜스래피드, 트랜스라피드 기술을 기반으로 했다. 하지만 중국이 얻은 것은 단순한 외산 하드웨어 그 이상이었다. 엔지니어들은 실제 운행 환경에서 초고속 자기부상 시스템을 직접 다뤄볼 수 있는 경험을 축적했다. 장기간 하중을 받는 가이드웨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대규모 전자기 시스템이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그리고 선로와 물리적 접촉이 없는 상태에서 승객이 움직임을 어떻게 체감하는지까지 배웠다. 그 경험은 조용히 기준을 바꿔놓았다. 마찰을 제거하는 순간 속도는 더 이상 레일과 바퀴의 문제가 아니다. 공기의 문제가 된다. 자기부상 열차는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가? 자기 부상 열차, 즉 마그레브 maglev는 기계적 접촉을 정밀하게 제어된 전자기력으로 대체한다. 열차는 굴러가는 대신 떠서 이동한다. 차량에 장착된 강력한 자석과 가이드웨이에 내장된 자석이 양력과 유도력을 만들어내며 열차를 표면 바로 위에 유지한 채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현재 실제로 운행 중인 대부분의 자기부상 시스템은 전자기 부상 방식을 사용한다. 열차와 선로 사이에는 보통 수 밀리미터 수준의 매우 작은 공기 간격이 유지된다.
이 극히 미세한 간격 덕분에 구름 저항은 사라지면서도 높은 정밀도와 안정적인 제어가 가능해진다. 실험 단계나 초전도 자기부상 개념에서는 이 간격이 훨씬 더 커질 수 있다. 일부 설계는 약 십 센티미터 수준의 부상 거리를 목표로 하지만 이러한 구성은 아직 연구시설이나 시험용 인프라에 한정되어 있을 뿐 상업 운행 단계에는 이르지 못했다. 추진력은 가이드웨이를 따라 매립된 선형 모터에서 나온다. 기관차가 열차를 끌어당기는 방식이 아니라 선로 자체가 하나의 모터가 되어 차량을 부드럽고 연속적으로 가속시킨다. 물리적 접촉이 없기 때문에 기계적 마모는 급격히 줄어들고 소음도 감소한다. 유지보수의 성격 역시 완전히 달라진다. 하지만 마찰을 제거하는 순간 또 하나의 새로운 한계 요인이 드러난다. 그리고 극단적인 속도 영역에서는 그 요인이 압도적인 존재가 된다. 속도가 한계에 부딪히는 이유. 속도가 낮을 때는 공기 저항이 감당할 만한 수준이다. 하지만 속도가 올라갈수록 항력은 급격히 증가한다. 열차가 시속 오백 킬로미터나 육백 킬로미터에 가까워지면 공기를 가르며 나아가는 일이 에너지 소모의 핵심 요인이 된다. 이 관계는 선형적이지 않다. 속도를 두 배로 늘린다고 저항이 두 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몇 배로 증폭된다. 필요한 출력은 대략 속도의 세제곱에 비례해 증가한다. 즉, 작은 속도 향상 하나가 막대한 에너지 증가를 요구하게 된다. 이 때문에 자기 부상 열차조차도 결국 정체 구간에 도달한다. 열차는 마찰 없이 떠 있지만 대기는 하나의 벽이 된다. 난류는 심해지고 안정성 유지는 점점 더 어려워진다. 에너지 효율은 급격히 무너진다. 이것이 바로 기존 철도 시스템이 아무리 진보했더라도 시속 천 킬로미터에는 한참 못 미치는 지점에서 멈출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다. 더 빠르게 가려면 엔지니어에게 필요한 것은 더 나은 열차가 아니다. 완전히 다른 환경이다. 시속 천 킬로미터라는 비전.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중국의 연구진은 기존의 한계를 넘어서는 초고속 지상교통이 어떤 모습일 수 있는지를 탐구해왔다. 목표는 단순히 기록을 깨는 데 있지 않다. 지역 간 이동 방식 자체를 다시 정의하는 데 있다. 중국의 지리적 조건은 이 구상을 더욱 설득력 있게 만든다. 베이징과 상하이 사이의 거리는 약 천이백 킬로미터다. 가장 빠른 고속철도는 이 구간을 사 시간 남짓에 주파한다. 항공편은 비행시간만 보면 더 짧지만 공항 절차까지 모두 포함하면 전체 이동시간은 종종 비슷한 수준에 이른다. 이론적으로 시속 천 킬로미터에 근접할 수 있는 시스템이 등장한다면 이 이동시간은 한 시간 남짓으로 줄어들 수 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이동 방식을 바꾸는 데 그치지 않는다. 도시들이 서로 연결되고 상호작용하는 방식 자체를 재편하게 된다. 하지만 이 비전에는 늘 전제가 따라붙었다. 전 세계 어디서나 고속철도의 발목을 잡아온 동일한 물리적 제약을 극복해야 한다는 점이다. 바로 공기다. 공기 저항이라는 문제.
시속 천 킬로미터에서 차량은 초당 약 이백칠십팔 미터로 이동한다. 이 속도에 이르면 공기는 더 이상 차량 표면을 부드럽게 흘러가지 않는다. 압축되고 가열되며 움직임에 대해 엄청난 힘으로 저항한다. 항공기는 공기가 희박한 고도로 올라가 이 문제를 해결한다. 열차는 그럴 수 없다. 대신 발상을 바꾼다. 차량을 희박한 공기로 띄워 올리는 것이 아니라 희박한 공기를 차량 주변으로 끌어오는 것이다. 이동하는 물체 주변의 공기 압력을 낮추자는 개념 자체는 수십 년 전부터 존재해왔다. 지금 들어서야 현실성이 생긴 이유는 자기부상 기술과 제어된 환경을 결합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자기부상 선로를 밀폐된 튜브 안에 넣고 내부 공기 압력을 낮추면 항력은 극적으로 줄어든다. 이 시스템의 완전한 진공은 필요하지 않다. 대기압의 일부 수준으로만 낮춰도 저항은 충분히 감소해 극단적인 속도가 이론적으로 가능해진다. 하지만 이론만으로는 부족하다. 문제의 중심은 추진에서 인프라로 옮겨간다. 실험용 튜브 내부에서 벌어지는 일. 저압 튜브 시스템은 전혀 새로운 공학적 골칫거리를 한가득 끌고 온다. 튜브는 내부의 압력을 낮춘 상태를 유지하면서도 바깥에서 눌러대는 대기압을 견뎌야 한다. 여기에 열팽창 문제, 밀폐 구조의 신뢰성, 비상 접근 경로, 시스템 중복 설계까지 모두 중요 변수로 떠오른다. 하나라도 대충 처리하면 그건 교통수단이 아니라 거대한 실험 실패다. 이 때문에 연구는 실제 여객 노선이 아니라 연구시설과 실험용 시험 인프라에 집중돼 왔다. 짧고 통제된 튜브 구간은 전면 운행에 따르는 위험 없이 압력 변화의 거동, 자기 부상 안정성, 차량 동역학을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게 해준다. 느리지만 확실하게 딴소리 없이 앞으로 가는 방식이다. 이러한 환경에서 시제 차량은 가속과 관성주행, 감속을 반복하며 움직이고 센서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수집한다. 모든 진동, 압력 변화, 자기 반응은 다음 설계를 이끄는 시뮬레이션으로 흘러 들어간다. 안전성은 언제나 중심에 놓인다. 엔지니어들은 정전 상황, 압력 변화, 기계적 결함이 발생했을 때 시스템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면밀히 분석한다. 에어록, 구간 분할 튜브, failsafe 제동 시스템 같은 개념들은 대중운송을 논의하기 훨씬 이전 단계에서부터 검토된다. 개념에서 시제 모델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중국의 연구기관들은 시속 약 육백이십 킬로미터를 목표로 한 고속 자기부상열차 시제 모델을 공개했다. 마일이 아니라 킬로미터 기준이다. 이 차량들은 완성형 제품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디딤돌이었다. 설계의 초점은 공기역학, 경량 소재, 그리고 정밀한 제어 시스템에 맞춰졌다. 매끈한 외형은 난류를 최소화했고 길게 뻗은 전면부는 압력 축적을 줄였다. 차량 곳곳에 내장된 센서는 운행 중 모든 순간의 거동을 감시했다. 이 시제 모델들은 이론 모델의 가정을 검증하는 데 도움을 주는 동시에 새로운 과제들도 드러냈다. 고속에서의 안정성은 단순히 부상력의 문제가 아니다. 시스템이 밀리초 단위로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핵심이다.
제어 알고리즘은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조정돼야 한다. 각각의 시제 차량은 상용화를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의 층위를 하나씩 쌓아 올린 결과물이다. 이를 뒷받침하는 기관들. 중국의 초고속 자기부상 연구 분야에서는 두 곳의 이름이 반복해서 등장한다. 서남교통대학교 Southwest Jiaotong University와 중국 항천과기집단공사, 즉 씨에스아이씨다. 서남교통대학교는 수십 년에 걸쳐 철도 동역학, 전자기 추진, 차량 안정성 분야를 연구해왔다. 이곳의 역할은 기초에 가깝다. 국가 차원의 프로젝트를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 시뮬레이션, 실험적 검증을 꾸준히 생산해왔다. 케이씨크는 또 다른 강점을 가진 기관이다. 항공우주와 방위산업의 핵심 기업으로서 정밀성, 속도, 안전이 동시에 요구되는 복합 시스템을 다뤄온 경험을 축적해왔다. 케이씨크는 저압 튜브 기반 자기부상 연구에 참여하고 있음을 공개적으로 언급해왔으며 이 개념은 흔히 티아이 플라이트로 불린다. 이 두 기관의 결합은 깊이 있는 연구 역량과 산업적 실행 능력을 동시에 보여준다. 그 협력은 진지함을 드러내지만 동시에 신중함을 내포하고 있다. 왜 이천이십육 년이 중요한가? 대규모 공학 프로젝트는 우연히 움직이지 않는다. 중국의 인프라 연구는 장기 계획 주기에 맞춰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여러 자기부상 연구의 주요 이정표들이 이천이십 년대 중반에 맞물려 있다. 대략 이천이십육 년 전후로 여러 실험 시스템이 성숙한 시연 단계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된다. 시험 인프라는 확대되고 시제 차량에서 축적된 데이터는 통합될 것이다. 공개 시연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있다. 이는 상용화가 시작된다는 뜻은 아니다. 의미하는 바는 가시성이다. 수년에 걸친 연구가 눈으로 보고 측정하고 평가할 수 있을 만큼 구체적인 형태를 갖추게 되는 시점이라는 의미다. 그런 점에서 이천이십육 년은 마감 시한이 아니다. 하나의 점검 지점이다. 글로벌 비교. 중국만이 초고속 지상교통을 탐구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천십 년대에 주목받았던 하이퍼루프 역시 준진공 튜브를 활용한 유사한 개념을 제시했다. 초기에는 큰 관심을 끌었지만 여객 시험에서 도달한 속도는 제한적이었고 이후 여러 프로젝트가 중단되거나 사실상 종료됐다. 차이는 접근 방식에 있다. 중국의 시도는 제도와 기관을 중심으로 진행되며 단계적이고 기존 교통 연구 생태계와 긴밀히 연결돼 있다. 진전 속도는 느리지만 기반은 훨씬 탄탄하다. 두 경로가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사실은 하나다. 극단적인 속도는 단일한 발명이 아니다. 시스템 전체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다. 중국의 시속 천 킬로미터 자기 부상 열차는 승차권이나 운행 시간표를 약속하는 계획이 아니다. 그것은 경계를 시험하는 실험이다.
마찰이 사라지고 공기가 의도적으로 희박해진 밀폐된 튜브 안에서 물리학이 허용하는 한계까지 밀어붙여 던지는 질문이다. 이 시스템이 실제로 승객을 태우게 될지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지상교통의 미래에 대해 무엇을 증명하느냐다. 이런 깊이 있고 근거에 기반한 다큐멘터리가 마음에 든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를 통해 응원해달라. 그것이 공학과 야망, 그리고 현실이 만나는 이야기를 계속 전할 수 있는 직접적인 힘이 된다.